이십일 학년도 유월 고일 삼십구 번 이 지문이 주제 문제로 어떻게 출제될 것인가? 그죠? 주제 문제를 만들어 놨습니다. 당연히 주제는 사 번에다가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답을 inefficiency of energy transfer in food chain. 그죠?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이 주어진 부분이 어디로 들어갈 것이냐. 이것은 원인과 결과, 그죠? 원인과 결과이기 때문에 hence 연결 부사에 주목하면 됩니다. 문장 넣기 부분을 풀 때 핵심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세 가지 원칙은 뭐죠? 첫 번째 대명사, 두 번째 연결 부사, 세 번째 반복되는 어휘. 그죠? 시퀀스 이런 거 좋죠. 자, 그러면 hence, therefore 사 번에 들어가는데 왜 그러냐면은 eighty to ninety percent 이게 large portion, 가장 큰 포, 큰 부분인 비율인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of the potential energy, 잠재 에너지 중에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is lost, 사라진다, 없어진다. as heat, 열로서 열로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hence the number of steps or links, 그 단계 또는 링크 연결의 숫자 그 in a sequence, 순서에 있어서 is restrict, 제한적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한적이다. 왜? 사라지니까. 보편적으로 usually two, four, four, five, 사에서 오 단계로. 삼십구 번의 문장 넣기 부분은 인과관계의 논리를 알면은 답 찾기 굉장히 쉬워집니다. 세 가지 룰, 대명사, 반복어휘, 연결 부사. This sequence hence 연결 부사 부분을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변형 문제를 푸는 목적은 이 지문이 어떻게 변형되어서 어떤 유형이 시험 내신 문제로 출제될 것인가 핵심이겠죠. 삼십구 번 이 지문이 주제 문제로 어떻게 출제될 것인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eighty to ninety percent가 is lost, 열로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어떻다? 이 시퀀스 순서에 있어서 스텝, 링크, 연결 단계가 숫자가 어떻게 제한적이다. 그래서 inefficiency, 비효율적이다. 그 먹이 사슬에 있어서 food 에너지가 이 transfer 할 때 이해 되시죠? 자, 이것을 문제로 만들어 놨습니다. 문제로. 문제로 한번 보시죠. 그죠? 주제 문제를 만들어 놨습니다. 당연히 주제는 사 번에다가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답을 inefficiency of energy transfer in food chain. 그죠?